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오늘 본문을 약속의 창으로 보면 우리가 어떻게 기뻐하며 살 수 있는지가 보입니다. 약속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십육 장 이십사 절입니다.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제자들 마음은 곧 있으면 주님의 영광으로 인해 찾아올 자기들 영광에 관한 생각으로 가득했습니다. 그들은 주님이 죽을 것이라곤 상상하지 않았습니다. 주님이 죽음을 언급하실 때마다 고난이나 어려움 정도로 해석했습니다. 잠시는 주님에게 고난이 있겠지만 화려하게 부활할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들에게는 세상 영광에 관한 생각이 가득했기에 주님이 죽음을 언급하셨어도 문자대로 받기보다 비유적인 말씀으로 듣고 자기들 관점으로 해석했습니다. 그런데 주님의 말씀이 거듭되면 될수록 이제는 해석의 차원을 넘어 자꾸 이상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전에 주님이 인자가 죽고 사흘 만에 살아나리라는 말씀을 몇 차례 하셨을 때는 잠깐 어려움이 찾아오겠구나 싶었습니다. 실제로 주님은 종교 지도자들로부터 반대를 받고 계셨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예루살렘을 영광스럽게 입성해서 많은 사람이 지지하고 있는 상황에서는 고난 얘기가 더는 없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왜 여전히 조금 있으면 자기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자기를 보리라고 하시는지 이해가 안 되었습니다. 주님은 제자들이 혼란스러워하며 서로에게 묻고 있는 것을 아시고 내 말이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함으로 서로 문의하느냐 하셨습니다. 그들의 의구심을 주님이 알고 계신다는 것을 표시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제자들이 더 오해할 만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주님이 그냥 내가 말한 것은 내가 진짜 죽는다는 문자적인 뜻이다. 나는 죽는다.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다. 그리고 살아난다. 하셨으면 제자들 반응이 완전히 달라졌을 텐데 주님은 다시 비유적으로 묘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고 애곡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라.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기를 낳으면 세상에 사람 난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느니라.
제자들이 이 말씀을 주님이 문자적으로 죽는다는 뜻으로 이해할 리는 만무했습니다. 죽은 나사로도 살려내신 주님인데 그런 능력의 소유자가 죽을 수는 없었습니다. 제자들의 귀에는 해산의 고통보다 세상에 사람 난 기쁨이란 말이 크게 들렸을 것입니다. 제자들은 속으로 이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면 그렇지. 우리에게 찾아올 현실은 사람 난 기쁨이야. 주님이 곧 있으면 세상에 출현하셔서 그 기쁨을 우리에게 안겨주실 거야. 야, 이제야 이 말씀을 들으니 안심이 되는구나. 주님이 조금 있으면 하셨던 말씀이 이것을 뜻하신 것이었네. 주님은 그들의 오해를 더욱 확신하게 해주는 말씀을 덧붙이셨습니다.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여기서도 제자들의 귀를 사로잡은 단어는 다시였을 것입니다. 주님이 위대한 영광을 얻을 때 절대 자기들을 외면하지 않고 다시 자기들을 주목하시겠다고 확답해 주신 것으로 생각했을 것입니다. 제자들의 관점에서 볼 때 주님은 마침내 그들의 의구심을 말끔히 씻어내시는 결정적인 한마디를 하셨습니다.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정말 이 말씀을 들은 제자들 마음에 어떤 생각이 들었을지를 생각하면 입에서 피식 웃음이 새어나옵니다. 그들은 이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이제는 주님이 우리에게 요구할 기회까지 주시는구나. 구하는 대로 한 자리씩 주신다는 말씀까지 하시네. 주님의 영광을 받으실 순간이 임박했구나. 무엇을 구할지 구체적으로 생각해 놓아야겠다. 그날에 그것을 받아드는 기쁨이 얼마나 클지 상상만 해도 정말 기분이 좋다. 어떠합니까? 이렇게 제자들의 생각을 추적해보니 어처구니가 없지 않습니까? 이 일이 벌어지고 있던 때와 동일 시점을 기록하고 있는 누가복음의 기록에서는 제자들이 누가 크냐 하는 다툼을 벌였다고 했습니다. 동상이몽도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이런 정도로 주님을 오해하고 따랐다면 제정신이 아닙니다. 그러한데 그들의 처지가 우리의 현실일 수 있습니다. 사람이 자기 영광을 구하면 끝에는 언제나 자기 자신이 있습니다. 주님이 무슨 말씀을 해주셔도 다 자기식으로 해석합니다. 그러고는 주님의 말씀이 자기 생각과 다르다 싶으면 무엇을 말씀하시는 건가 하고 고개를 갸우뚱합니다. 그러다가 말씀이 다시 자기 생각에 부합되면 그러면 그렇지 하고 잔뜩 소망을 가집니다. 주님은 일관되게 말씀하시는데 자기 해석 때문에 스스로 종잡을 수 없는 사람이 됩니다.
지금까지 나는 주님을 무슨 생각으로 따랐습니까? 왜 나는 지금 주님의 생각이 더 궁금합니까? 왜 나는 지금 주님의 이름으로 무엇을 구해야겠다 하는 생각을 합니까? 주님이 제자들에게 지금까지의 삶과 앞으로 획기적으로 변화할 삶 사이에 반드시 있어야 할 시간으로 거듭거듭 언급하신 것이 조금 있으면입니다. 문자대로는 사흘의 시간입니다. 제자들이 그 짧은 시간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았다면 헛된 영광을 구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영광을 구한다고 해도 참된 영광을 구했을 것이고 주님은 그것을 주셨을 것입니다. 조금 있으면의 의미를 아는 사람은 하늘 영광만 아니라 땅에서 기뻐할 일들도 충만히 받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그 조금 있으면을 이해하지 못해서 주님과 전혀 다른 푯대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그 조금 있으면이란 시간은 십자가로 지나갔습니다. 진리의 영을 모신 우리는 제자들처럼 오해할 수 없습니다. 의구심이 생길 때마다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답을 해주시고 우리는 성령님으로 인해 그 말씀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이것이 무슨 말씀이냐 할 것이 아닙니다. 이제는 십자가 이전의 제자들처럼 지금까지 주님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않고 있을 일이 아닙니다. 이제는 자기 영광이 우리가 바라볼 푯대가 될 수 없습니다. 오랫동안 아이를 갖지 못했던 사가랴는 천사가 아들 소식을 전하자 의문에 의문을 이어갔습니다. 천사는 기쁨으로 소식을 전하러 왔다가 그의 반응을 보고 그가 말 못하는 처지가 될 것이라고 말하고 떠나갔습니다. 대조적으로 마리아는 천사로부터 성령으로 잉태하리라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잠시는 이해할 수 없었지만 이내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고 겸손히 소식을 받아들였습니다. 천사는 말없이 떠나갔습니다. 그 침묵 속에는 기쁨이 있었을 것입니다. 마리아는 놀라움과 기쁨으로 친척인 사가랴의 집으로 뛰어갔고 마리아가 문안하는 소리에 엘리사벳의 복중에서 아이가 기쁨으로 뛰놀며 화답했습니다. 우리의 기쁨은 주님의 소식과 함께 옵니다. 주님의 말씀을 받을 때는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소식이지만 믿음으로 받는 자에게는 반드시 기쁨이 찾아옵니다. 우리는 말씀의 의문을 갖기보다 더 적극적으로 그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구해야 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말씀대로 그냥 두지 말고 모두 나의 말씀으로 받고 이루어지기를 구해야 합니다. 구하는 행동이 이미 응답받은 것이고 미래에 찾아올 삶의 기쁨을 쌓아놓는 행위입니다. 내가 구했던 차례대로 기쁨이 찾아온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것이 항상 기뻐하며 살 수 있는 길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날마다 말씀에 의지하여 구하면 날마다 응답으로 인해 우리 인생에 기쁨이 비워질 날이 없을 것입니다.
주님, 제가 이해할 수 있을 때까지 주님 말씀을 의심하고 살지 않게 하옵소서. 말씀하신 대로 모든 약속이 제 삶에 이루어지이다. 매일매일 주님의 이름으로 구해서 받는 응답이 제가 항상 기뻐하며 살아가는 근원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